발버둥치다. 박하령 장편소설. 자음과모음 출판사. 나다워지는 법.
엄마가 병원에서 막내를 낳았을 때 물론 속으로만 말했지만 난 막내를 보면서 야, 똑똑히 들어. 난 너를 위해서 희생 같은 건 절대 안 할 거야. 이렇게 다짐했어. 태교도 가능하다니 걔가 내 말을 알아들었을 거라고 생각해. 물론 태어나서 듣게 된 큰 누나의 첫 대사가 살벌한 게 좀 미안하긴 하지만 그게 오히려 인생 공부가 되지 않았을까? 물론 우리 할머니가 아시면 날 죽이려고 하시겠지만 말이야. 설마 죽이기까지야. 아니야, 아시면 난 그 즉시 죽음이야. 걔가 우리 집에서 유일한 아들이거든. 승민은 아들이란 말을 하는 대목에선 마치 천기누설이라도 한다는 듯이 손가락으로 입을 가리며 속삭이듯 말했다. 헐, 요새도 아들 타령하는 사람이 있어? 왜 없어? 요새 누가 그러냐고 그럴 것 같지만 집집마다 세상이 다 다른 법이야. 세상이 어디 다 한 방향으로만 돌아가디? 세상은 알 수 없는 일로 넘쳐난다고. 봐, 요새 누가 굶어 죽어? 이딴 소리들 하지만 천만에 굶거든? 그럼 네 동생들이 많아진 건 결국 아들 때문이었어? 그렇다고 봐야지. 엄마 아빠는 극구 부인하시지만 아마 중간에 아들이 나왔으면 난 거기서 멈췄을 거라고 봐. 우리 아빠가 지독한 효자시거든. 그렇구나. 난 너희 엄마 아빠가 다둥이 가족에 대해 로망이나 무슨 철학 같은 게 있으신 건가 했는데 결국 할머니 뜻을 받드시느라. 로망은 아니고, 아, 철학 정도는 있다고 봐야겠네. 자기 먹을 건 자기가 가지고 태어난다. 이런 믿음이 있으셔서 마구 생산을 하신 거지. 사실 이것도 결국 할머니의 주장이었지만 솔직히 그게 말이 되냐? 자기가 가지고 태어난다면서 왜 나한테 책임을 전가하는 거야? 그거야, 그건 그냥 상징적으로 다 살게 마련이다. 그런 소리 아닐까? 알아. 근데 그거 너무 낙관적이다 못해 무책임한 말 아니니? 목숨만 부지하면서 사는 게 전부가 아니잖아. 삶의 질이라는 게 있는 건데. 어렸을 땐 친구들 집에 비해 우리 집 식구들이 지나치게 많은 게 그냥 내 운명인 줄 알았는데 커서 보니까 그건 운명이 아니라 부모님의 선택이었다고 생각하니까 솔직히 화가 나더라고.
그리곤 갑자기 발을 들어 삼선 슬리퍼를 360도로 공중제비를 시키고는 다시 자기 발에 끼운다. 그것도 한 발씩 두 발을 다 한다. 그 모습이 마치 고도의 훈련을 거친 숙련된 조교의 시범처럼 능수능란해 보여 나도 모르게 동공을 확장하고 비명을 지르며 감탄했다. 야, 너 뭐야 이거? 왜 그렇게 잘해? 이런, 이딴 걸 보고 감탄하는 애도 있구나. 아주 긍정적이야. 완전 놀라워. 대단한 재주인데? 이게 다 나의 개성을 시시때때로 보이기 위한 일종의 발작이야. 뭔 소리? 언젠가 내가 희생을 안 하는 쪽으로 냅다 뛸 때 말이야. 사람은 원래 기대된 역할을 하지 않으면 무조건 나쁜 년이 되게 되어 있거든? 암튼 그때 사람들이 걔가 원래 좀 그랬잖아? 이렇게 생각하라고 일부러 건들거리기도 하고 이상한 행동도 하고 간헐적 발작을 하는 거야. 사람들 좀 덜 놀라게 미리 주위 사람들한테 일종의 맷집을 만들어 놓는다고나 할까? 아까 선생님 앞에서 시종일관 신들거리면서 이상한 행동을 한 것도 저것과 같은 종류의 행동인가 보다. 뭐야 너? 나름 치밀한 캐릭터네? 에이, 치밀까지는 아니고 그냥 숨통이 조여오면 살기 위해 준비된 돌파구를 마련해 놓는 정도랄까? 내가 언젠가 책에서 봤는데 사람은 누구나 자기 자신이 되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난 거라고 했어. 난 나 자신이 될 거야. 나 자신이 되기 위해서는 간헐적 발작도 하고 의지를 갖고 뭐든 할 거야. 누군가의 바탕 화면일 수는 없으니까. 사람은 누구나 자기 자신이 되기 위해서 태어난 거다. 난 이 부분에 밑줄을 긋고 속으로 뇌까렸다. 갑자기 승미가 근사하게 보였다. 주인공이 되어 살겠다고 야무지게 말하는 승미의 결의에 무한한 지지를 보내고 싶어졌다. 그런 의미에서 난 승미에게 떡볶이를 사주었다. 실한 속살이 먹음직스러운 오뎅도 두 개나 건져서 걔 접시에 얹어주었고 노란 속옷을 입은 반토막짜리 하얀 달걀도 물론 아낌없이 양보했다. 그러자 승미가 배시시 웃으며 말했다. 입 옆으로는 빨간 고추장을 잔뜩 묻힌 채로. 뭐야, 너 착한 거야? 아니, 일종의 발작이야. 따라하기는?
우리는 마주보고 웃었다. 웃으면서 한 뼘 더 가까워졌다. 그날 밤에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승미는 밤거리를 냅다 달려대는 검은 실루엣으로 등장했다. 검은 실루엣이라 얼굴은 안 보였지만 분명 꿈에선 주인공이 우승미라고 내게 자동으로 인식되었다. 꿈의 줄거리는 딱히 없고 그저 주인공이 달리거나 날거나 그게 전부였다. 마치 사극에서 양반가의 어느 대궐 같은 집을 넘나드는 날렵한 자객처럼 말이다. 담을 타고 지붕 위로 날듯이 뛰어다니는 승미의 모습은 의연하고 늠름하고 아무튼 정말 근사했다. 줄거리 따위는 아무 필요가 없을 정도로. 난 그런 승미를 보면서 정말로 푸지게 대리만족을 했다. 잠에서 깼을 땐 가슴 언저리 어느 부분에 양질의 근육이 붙은 느낌까지 들었다. 대리만족만으로도 근육이 붙을 수 있다니 정말 놀랍다. 승미의 일관되고도 배포 있는 개김에 내가 편승한 덕에 동영상 문제는 우리 둘의 승리로 끝이 났다. 학년 주임은 작은 소리로 질긴 것들 이라고 툴툴거리며 백기를 들고는 마침내 시나리오를 고쳤다. 그러고 나니 자신감이 생겼다. 삼선 슬리퍼 돌려 끼우기를 하는 승미처럼 자기적인 발작까지는 못하겠지만 적어도 내 경계는 확실히 지킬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 말이다. 두 발을 어깨너비로 벌리고 양팔은 허리에 얹고 두 눈은 크게 부릅뜬 채로 자, 누구든 덤비기만 해봐. 확 밀어버리겠어. 이런 품새의 내 모습이 머릿속에 그려진다. 난 그 모습이 아주 마음에 든다. 아무튼 우승미 덕에 기분이 훨씬 나아졌다. 처음엔 승미 덕에 내 경계를 분명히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겨서라고만 여겼다. 하지만 그것 때문만이 아니란 건 주은이의 톡을 받고 나서 비로소 깨달았다. 야심한 밤 승미와 톡으로 수다를 떠는 중에 주은이가 톡을 보내왔다. 화 풀자. 그날은 내가 너무 오버한 듯. 사실은 앞머리만 읽어서 뒷부분 내용은 모르겠으나 주제를 앞에 둔 두괄식이 분명할 것이다. 화해하자는 거겠지. 그날 이후 우리는 쭉 냉전 중이었다. 물론 난 이미 주은이를 마음속에서 잘라냈다고 나 자신에겐 공표했지만 그걸 알리 없는 주은이가 내게 사과의 톡을 보낸 거다. 잘라냈으므로 그 어떤 사과로도 봉합은 어렵지. 꿰맬 수 있는 부위가 없잖아? 이런 생각을 하자니 자만심으로 온몸이 뻣뻣해진다.
마치 풀먹인 이불처럼. 덕분에 난 주은이의 톡을 과감하게 무시할 수 있었다. 주은이의 톡 뒷부분의 내용은 보지 않고 옆으로 제쳐놓은 채 승미와 수다를 떠는 쾌감은 아주 짜릿했다. 그간의 나의 모멸감이 씻겨나가는 기분이 들 정도로. 그때 난 어렴풋이 깨달았다. 내가 승미에게 갖기 시작한 호감은 어쩌면 주은이에 대한 분노 때문일지도 모른다고. 같은 처지에 놓인 이들이 갖는 질척한 유대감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그 안엔 내가 승미를 내 편으로 만들어야 할 버젓한 명분이 있었던 거다. 하지만 그 부분은 그리 오래 생각하고 싶지 않았다. 대신 난 승미와 끝없는 수다를 떨었다. 왠지 승미의 고통과 나의 고통은 같은 저울 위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으니까. 똑같이 12색 크레파스를 가진 애들끼리는 그림 실력 차이에 크게 불만이 안 생긴다. 하지만 48색 크레파스를 가진 아이와는 분란이 생길 여지가 많은 법이다. 승미와 나 사이엔 끈끈한 동질감이 있었다. 그래서 우리는 사이사이 주은이에 대한 뒷담화도 할 수 있었다. 집에 애들이 많으니까 학원 뭐 이딴 건 내가 애초부터 꿈도 못 꾸거든. 근데 주은이가 나한테 왜 과외를 안 하냐대? 야, 수학이 딸리면 과외를 해서라도 쫓아가야지. 넋놓고 지금 뭐 하는 거야? 네가 토끼야 거북이야? 그 정도는 알고 쉬어야지. 이러는 거야. 참 속편한 소리 하고 있네. 지가 마리 앙뚜아네트야? 뭐 걔는 부잣집 애동이니까 내 입장을 상상조차 못하는 거지. 나도 외동이거든? 그래도 미루어 짐작 정도는 하거든. 상상력도 일종의 지식이야. 물론 배려도 있어야 하는 거고. 그러니까 밥이 없으면 빵을 먹지 하는 이딴 무개념 장렬인 소리나 하는 마리 앙투아네트란 소리를 걔가 듣는 거라고. 누가? 너네 반 애들이 그래? 아니, 내가 방금 그랬잖아. 하긴 접대도 속없는 소리를 하더라고. 브랜드 운동화 갖고 싶다니까 사면 되잖아. 이렇게 봤대? 헐. 내가 알기로 주은이는 개념이 없는 애가 절대 아니다. 눈치도 백단이고 상황 판단 능력도 없는 편이 아니라서 속없는 소리를 툭하고 던졌을 리는 없다. 아마도 전후 맥락을 통틀어서 이해한다면 그런 의미로 던진 말이 아님을 우리 모두 알 수 있으리라. 하지만 지금은 그런 시간이 아니다. 이해와 관용의 시간이 아니다. 48색을 가진 아이를 상대로 12색을 가진 우리가 해야 할 이야기가 분명 존재한다.
사람은 필요하면 얼마든지 무엇이든 자기에게 유리한 것들을 가져다 쓴다. 아무튼 승미와 연대를 이루어서 주은이를 씹어대는 행위는 내게 소소한 위로가 되었다. 승미와의 우정이 돈독해지는 기분이 들기도 하고 한편으론 주은이에게 받은 상처가 씻겨나가는 것 같았기 때문이다. 물론 주은이 뒷담화를 하다 보면 조금 미안해질 때도 있다. 이건 좀 아닌데 하는 자각이 들어도 이미 내 입은 주은이를 씹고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다. 내디딘 발은 다시 당겨 넣으면 되지만 입 밖으로 나온 말은 이미 내 생각을 담고 나온 터라 번복하기가 쉽지 않다. 주은이를 헐뜯을 의도가 있었다는 걸 내 스스로에게는 물론 상대에게도 인정해야 하므로, 그러므로 다소 넘치는 말이 나와도 그냥 직진을 하게 된다. 그래서 합리화를 하게 된다. 승미와 내겐 없는 무언가를 가진 주은이가 이런 식의 부당한 대접을 받는 건 어쩌면 공평한 일일지도 모른다고. 뭐 신주은만 다 좋을 수는 없는 거 아니야? 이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이 내 안에 꿋꿋하게 자리 잡았다. 심지어는 내가 평등을 실천하고 있는 중이란 황당한 상상도 하곤 했다. 그렇기 때문에 난 그날 주은이와 내가 다툰 이야기를 승미에게 털어놓지 않았다. 그걸 털어놓으면 승미와 나 사이의 우정에 순수하지 못한 불순물이 있음을 둘이 같이 묵도하게 될 것 같아서다. 그렇게 되면 승미와 내가 주은이에 대해 뒷담을 하는 일에 껄끄러움이 생길 것이고 또 서로에 대한 우정의 순수함이 정통성을 잃게 되므로 부실한 관계가 될 것이다. 의도가 섞인 우정은 아름답지 않다. 그리고 또 승미와 내가 주은이를 상대로 열등감을 멍석 위에 늘어놓고 있음을 깨닫게 되므로 그건 역시 바람직하지 않다. 그래서 난 그 이야기는 절대 꺼내놓지 않는다. 어쩌면 승미 역시 이미 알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래도 우리는 절대 그 사실을 공유하지 않는다. 승미와 긴 시간 톡대화를 하고 침대에 누웠을 때 침대 옆에 놓인 강아지 인형 하몽이가 내 눈에 들어왔다. 주은이가 작년 내 생일 선물로 준 인형이다. 눈꼬리가 축 처진 포근한 감촉의 강아지 인형 하몽이. 내 무게를 저항하지 않고 온몸으로 그대로 받아들여주던 넉넉함. 밀면 밀리고 누르면 눌린 채로 희미하게 웃어주던 하몽이의 미소는 주은이의 마음과 다르지 않았는데.
하몽이를 안고 내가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포근한 위로에 젖었던가. 갑자기 슬픈 마음이 든다. 주은이와의 우정이 이렇게 보잘것없는 것이었나? 나의 열등감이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다 부식시키고 있는 건 아닐까? 내가 너무 표리부동한 건 아닐까? 여러 생각들이 발 뒤꿈치를 들고 살금살금 조심스럽게 내 안을 드나든다. 그들이 다 내 눈에 보이건만 내 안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분노는 정당하다고 주장하는 뻔뻔한 이기심이 주인이 되어 한가운데 앉아있다. 내 마음속은 뒤집혀진 서랍 속 같아 찝찝하다. 그래도 아마 이런 복잡함을 관통해 지나가면서 나 자신이 되어가는 건 아닐까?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말똥구리가 찌질한 앞구르기 뒤구르기를 하면서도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듯 말이다. 지금은 잠시 엉켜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곧 풀릴 거야. 시간이 약이라니까. 이렇게 합리화를 굴리며 잠을 청했다.